안녕하세요. 네오 BBA입니다. 오늘은 코딩 기초 강좌 전에 사실은 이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MySQL 데이터 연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비주얼 스튜디오 예전 버전입니다. 이게 이제 보통 시스템이 <clears throat> 사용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컴퓨터 시스템이 만약에 16비트, 아, 저기 32비트 버전이라면 그 제약상이 있고 또 64비트 버전이라면 그 현재까지 지금 쓰고 있는 윈도우 11은 64비트 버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OS 따라 여러 가지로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내용을 알아야 배포하고 게시를 할 때 많은 그 에러를 좀 없애주고, 왜냐면은 버전에 따라서 사실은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비주얼 스튜디오하고 MySQL하고 버전 간의 관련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화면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자, 이거는 일단은 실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크게 MySQL은 큰 구분이 있어요. 세 가지. 그래서 이제 여기는 버튼을 제가 세 가지 버튼을 만들었는데, 첫째, 서버를 연결하기 위한 값들, 그리고 서버가 연결이 됐으면 데이터베이스와 테이블을 선택하는 값들, 그리고 그게 성공되면 true 값, 그러니까 참값이 나오면 그걸 이제 read를 하거나 아니면 data grid에 뿌려서 직접 정보를 조회하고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일단은 서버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connection OK 나왔죠. 이거는 이제 성공했다 그 말이죠. 이게는 이제 여기에 보면은 원래는 그 서버가 연결이 되면은 Localhost라고 돼 있죠. 원래 이제 원격지 있으면은 뭐 IT, IP 가지고 이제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은 제가 이제 여기 local로 하기 때문에 서버를 localhost라 했습니다. 자, 이제 연결이 됐으면 일단 데이터베이스하고 테이블을 연결해야 되죠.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는데 어떤 연결이 딱 되면 그 유저가 갖고 있는 테스트 DB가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스키마가 있습니다. 그 데이터 스키마가 쭉 나오겠죠. 거기서 선택할 수도 있고 이제 DB는 보안상 물론 여러 가지 요건이 있지만 보안상 유저별로 어떤 테이블이나 보이지 않는 테이블 같은 경우에 그게 그 관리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텍스트 박스에 지금 world 점 table country L이라고 돼 있어요. 이걸 한번 조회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은 이것도 테이블 오케이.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하고 테이블이 연결됐어요. 그러니까 world라는 데이터베이스 밑에 그리고 country L이라는 테이블이 접속이 됐습니다. 원래 데이터베이스도 마찬가지로 상하 개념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MySQL data reader라는 이게 이제 속성이 있습니다. 그 data reader를 한번 여기 그리드에다 data grid에다가 뿌려 보겠습니다. 데이터 전송 하면은 이 world 밑에 control L, 그러니까 이게 language인데 이게 보시면 쭉 이제 각 나라마다 그러니까 984개 총 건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들어봐 한국 아니 그러니까 코리아도 있어요. 일단 어찌됐든 이 data grid 뿌리는 얘기는 이 data grid가 사실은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업무에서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엑셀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여기서 만들어 가지고 엑셀로 전송하고 다시 여기서 불러서 다시 데이터를 넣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것도 data grid도 각 column마다 이렇게 order by가 자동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 필드의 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필드에 대한 order by A, B, 가나다 sort, 옛날에는 sort라고 하죠. 그러니까 내림차순, 올림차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ata grid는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MySQL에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봤는데 이거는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씩 일단 설명드리고, 이거는 지금 2010년 버전에서 굉장히 오래된 버전이지만 지금도 저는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이후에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019년 버전이 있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 2019년 버전도 있어요. 근데 이걸 그대로 하면 그 에러가 이제 이거는 프로그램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에러 찾는 게 쉽지만, 만약에 복잡한 어플리케이션, 보통 이 폼, 윈도우 폼 자체가 보통 뭐 수십 개에서 수백 개 정도 있다라면 그 에러를 찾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버전에 따라서 MS, 저, MySQL하고 그 비주얼 스튜디오하고 버전 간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고 일단은 연결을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닫고요. 컴파일 화면에서 일단은 어플리케이션을 작업할 수 있는 IDE 화면으로 돌아갔습니다. 사실 여기에 있는 그 도구 상자하고 편집창을 불러서 사실은 모든 일이 여기서 99%다 처리됩니다. 자, 여기서 직접 이제 이렇게 클릭하고 뭐 코드 보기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코드 보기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것보다 여기서 그냥 이런 이게 component라고 하죠. 이 component를 그냥 더블 클릭하면은 만약에 뭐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여기서 어떤 명령이 있는지 수행문이 있는지 알고 싶으면 그냥 여기서 더블 클릭하시면 바로 그냥 buttons underbar click 하고 여기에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버튼 3 이렇게 모든 component들이 여기 다 있고 그 component 밑에 딸려진 수행된 그 이벤트들이, 이벤트 메시지들 여기서 이제 직접 코딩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버튼상 같은 경우에는 클릭하면은 클릭 한 번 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고, 만약에 뭐 더블 클릭한다 그러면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은 더블 클릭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일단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MySQL의 그 DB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제가 잠깐만요. 열기 여기에 보시면 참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my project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이건 이제 my project에 관련된 뭐 get을 한다든지 컴파일을 한다든지 resource를 여기다 넣는다든지 아니면 참조는 많은 모듈들을 여기서 직접 추가하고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조를 이렇게 눌러 보시면 제가 mysql.data라는 것을 넣었어요. 이거는 추가하면은 원래 MySQL을 깔았던 루트가 나옵니다. 그 루트를 찾아서 직접 넣으시면 바로 여기서 MySQL을 쓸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여기 한번 제거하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거 MySQL 프로그램 밑에 MySQL 6.9 이 버전이 있습니다. 4.0 제거하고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제거하고 이쪽으로 가갖고 만약에 그 컴파일 된 문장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 만약에 실행하면은 전부, 그러니까 실행 안 해도 사실 위에 보면 이렇게 에러 문구가 이렇게 나오죠. 이게 MySQL이 없다. 반드시 여기서 import를 해달라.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찾아서 바로 할 수 있고 최근에 사용한 파일, 찾아보기, 뭐 프로젝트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최근에 사용 파일 쭉 있는데 여기 찾아보기 위해서 직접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는 직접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직접 뭐 C 프로그램 파일 MySQL 많죠. MySQL 쭉 있는데 6.6 이렇게 있고 4.0 이렇게. 사실은 이거는 이제 하도 자주 쓰니까 이제 이런 내용, 아주 중요한 내용들은 거의 습관적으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이미 이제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바로 추가됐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추가됐으면 이쪽 가보면 아까는 메시지가 없어, 그러니까 있다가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MySQL을 그러니까 불러서 import를 시키고 그 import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장들이 있어요. 그 이제 그거는 여기서 보면 참조, 추가, 여기서 참조를 여기서 넣는 수도 있고, 하여튼 그 한 방법이 없어요. 사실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많은 것을 작업을 하면서 하나씩 일단은 가는 길만 제가 알려드리고 여러 가지 길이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여기는 이제 폼을, window form을 딱 하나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MySQL 데이터와 연결시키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의 폼을 가지고 서버와 사용자와 암호 그리고 DB 그리고 MySQL data reader 이것만 접속하면 앞으로 많은 DB들을 섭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일단 한번 처음부터 일단 저 같은 경우 이거를 물론 이제 제가 교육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에 작업을 해갖고 버전별로 지금 여기에 있는 32비트 버전하고 그리고 64비트 버전 그리고 20 그러니까 2000 비주얼 스튜디오 2022 버전까지 세 가지를 그러니까 버전별로 한번 전부 다 테스트하니까 한 하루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이제 버전별로 다르는데 이게 My Project에 가면은 여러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참조도 있고 다 있는데 제일 중요한 또 이제 그 가장 에러가 많이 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컴파일 관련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컴파일이 어떤 그 클릭하는 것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고 뭐 무사히 통과될 수도 있는데 이 컴파일을 사실은 32비트 버전, 64비트 버전에 따라서 비주얼 스튜디오 .NET이 .NET Core로 넘어가면서 더 이제 그런 내역들이 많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그걸 아시고 작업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예전 같은 경우에는 고급 컴파일 옵션이 있습니다. 고급 컴파일 옵션에서 이렇게 보시면 보통 이제 여기는 거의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디버기, 상수 정의, trace, 추적 이런 것들은 한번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거의 바꿔지지 않는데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다 보니까 이거는 가끔 자주 바꿔요. 여기 보면은 대상 프레임워크라고 돼 있죠. 요즘은 .NET Core까지 돼 있으니까 여기는 예전 그 컴파일 모드라 .NET Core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그러니까 환경에 들어가면 .NET Core 그 프레임워크도 5. 이렇게 보면 .NET 5.0, .NET 6.0 계속 프레임워크 바뀌어져요. 이게 프레임워크가 뭐냐면 소위 말하면 이게 비주얼 스튜디오가 각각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컴파일 환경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없으면 사실은 프로그램 하다가 이 문장이 많이 뜹니다. 그래서 이걸 자주, 그러니까 MS를 자주 들어가 보시면 이 .NET에 관련된 document가 자주 보입니다. 근데 이거 관련해서 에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항상 체크를 해주시고 이거는 지금 예전 버전이라 .NET Framework 4 Client Profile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다른 것을 말씀드리면은 초보자 분들은 한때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건수. 이거는 이제 물론 여기에 있는 것들은 임의적으로 제가 만든 건데 특히 이게 건수라는 건 데이터 건수잖아요. 이걸 사실은 이 데이터를 그러니까 던져주면서 계속 카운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데이터 그리드 안에 그 속성하고 그리고 MySQL의 그 Command 속성 그리고 MySQL data reader 속성이 보면은 여기는 건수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들어가면 제가 마지막 딱 던지면 이게 총 건수 하나 나오죠. 이건 이제 DB 이름을 LBL TOT total 해갖고 이름을 여기 보시면 예, LBL TOT 하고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총 건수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이제 들어가면 여기에 DB grid row count, row count는 이제 줄의 총수거든요. 그래서 row count 던져주면 에러가 나지 않는다라면 바로 총 건수가 0이 없어지고 이걸로 세팅이 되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에러가 물론 없지만 진짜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그래도 총 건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테스트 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컨트롤 그 language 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사실은 그냥 연결하고 연결하고 데이터 전송 하면 이렇게 나와죠. 근데 이걸 그냥 컨트롤하고 서버 연결 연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테이블이 있어요. 있는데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총 건수가 이거는 좀 전에 그러니까 984건인데 데이터 전송을 해볼게요.